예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정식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자, 여기서부터 출발했군요. 그때 다음 값을 구하세요. 자, 일단 너부터 먼저 우리가 먼저 얘기를 좀 하고 갑시다. x세제곱이 1이다 라면 당연히 식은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x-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허근은 어디서 나온 식이다? 바로 여기에서 나온 근이다. 그러므로 첫 번째, 오메가 세제곱은 1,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 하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2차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즉 오메가와 나머지 한 허근 오메가 바의 합은 얼마? 마이너스 1, 오메가 오메가 바는 1이다. 다음 세 번째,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분의 1이고 넌 또 얼마다? 오메가 바가 된다. 까지. 요거는 그냥 바로 이렇게 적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을 거라 선생님은 믿습니다. 믿어야죠. 믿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1번부터 갑시다. 지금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이거 뭐예요? 두 근의 합이네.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이것도 두 근의 곱이네. 그냥 바로 이렇게 마이너스 1과 1의 합이로구나 해서 1번은 0이다. 그쵸? 그 다음 2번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1. 자, 이거는 지금 우리가 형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1이 누구랑 같아요? 오메가 제곱하고 같죠. 자, 그러면 요 값을 구할 건데 요게 또 어디 들어있느냐? 여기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너 이항시키면 너가 얼마였구나? 마이너스 1이구나 하고 이렇게 그냥 바로 구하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자, 이거는 오메가의 순환성에 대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세제곱이 1을 이용해서 마치 꼭 우리 허수단위 i가 막 제곱으로 이렇게 순환되어지는 것처럼 똑같은 느낌입니다. 단지 이제 세제곱이 1이라서 세제곱으로 순환하겠죠. 그럼 너는 오메가 세제곱에 전체 4제곱에서 오메가 제곱이 곱해진 거고, 너는 오메가 세제곱이 세제곱 되고 오메가 하나만 곱해진 거네요. 그러므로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니까 너는 결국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하고 같은 거였다. 그런데 요게 얼마입니까? 바로 이렇게 또 0으로 깔끔하니 나온다 이거죠.
자, 이제 필수 예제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X세제곱은 1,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답니다. 자, 아까하고 완전히 똑같죠, 그쵸? 1번부터. 자, 오메가 거듭제곱이 큽니다. 그러면 세제곱이 1이라는 걸 이용해서 순환식으로 우리가 바꿔야 되겠죠. 자, 오메가 40제곱 플러스 오메가 20제곱 플러스 1은요. 오메가 세제곱이 이게 몇 번 있는 겁니까? 13번에다가 한 번 더 있고요. 그 다음에 너는 오메가 세제곱이 6번 들어있고 오메가 제곱을 한 번 이렇게 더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1로 형태가 되고요. 이게 얼마입니까? 바로 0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다음 두 번째. 자, 이거는 1부터 지금 해서 1, 3, 5, 7, 9, 11 이렇게 홀수 제곱들만 쫘라락 적어줬는데 이건 밑에다 그냥 써볼게요. 넌 얼마입니까? 너 1이고요. 너는 얼마예요? 오메가 제곱. 너는 오메가. 너는 오메가 세제곱에 세제곱이니까 1이네요. 그죠? 그리고 아이고, 이거 뭐 묻었어요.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너는 얼마입니까? 오메가 제곱 하고 요렇게 바뀌겠죠. 그럼 지금 1이 하나, 둘, 세 개, 오메가가 하나, 둘 개, 그리고 오메가 제곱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네요. 그래서 2 오메가 제곱 플러스 2 오메가 플러스 3 요렇게 주어진 식으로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럼 너는요, 2배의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이 요렇게 묶여지고 나머지 1만 요렇게 처리해주면 되겠죠? 왜? 이게 얼마니까? 0이니까. 그래서 1 바로 이렇게 계산되어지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자, 주어진 식이 복잡하죠? 벌써 오메가 거듭제곱도 크고요. 그 다음에 너는 오메가 바, 즉 오메가의 켤레근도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오메가 바보다는 오메가로 형태를 통일시켜 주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왜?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분의 1이고 그게 누굽니까? 오메가 바였죠. 그러니까 오메가 바 대신에 오메가 제곱으로 통일시켜주면 좀 더 모양이 편하게 됩니다. 그럼 차수를 줄입시다. 우리는 세제곱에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니까 너는 오메가 플러스 1이고요. 그 다음 너는 3 오메가 제곱 더하기, 자, 오메가 바는 오메가 제곱과 같다는 걸 우리가 아니까 2 오메가 제곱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자, 오메가 플러스 1인데요. 이거 지금 얘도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아이고, 플러스 1은 0이라는 요 모양으로부터 오메가 플러스 1만 남겨놓고 결국 넘어갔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뭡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네요. 그죠? 그리고 오메가 제곱이 돼서 이렇게 오메가 제곱끼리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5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3차 방정식 x세제곱은 1. 자, 여기서 출발하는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오케이. 우리가 알고 있는 허근에 대한 이야기가 맞군요. 그러면 자, 요거 성질부터 먼저 적어놓고 출발을 좀 해볼게요. 오메가 세제곱은 1, 그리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은 0, 그리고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1, 오메가 오메가 바는 1, 그리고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분의 1, 그게 너는 오메가 바와 같다. 아, 요렇게 우리가 먼저 좀 필요한 지식들을 먼저 적어놓고 선생님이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부터 볼게요. 오메가 세제곱은 1인데 오메가 바의 세제곱이 1이냐라고 물어봤어요. 아니, 당연한 거죠, 여러분. 왜냐면 오메가 바라는 것도 우리가 이 x세제곱은 1이라는 식을 인수분해 했을 때, 자, 여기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는 거였어요? x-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라는 x-1은 0 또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라는 두 개의 식에서 나온 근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게 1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게 바로 오메가와 오메가 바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요 x세제곱은 1이라는 방정식은 1, 오메가, 오메가 바라는 세 개의 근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 당연히 근 집어넣었을 때 만족해야 한다. 그러므로 기역은 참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자, 형태가 좀 복잡해 보이는데요. 먼저 조금 적어놓고 얘기를 해보죠. 자, 근데 오메가분의 1은 여기 들어있어요. 보입니다. 바로 그죠? 그 다음에 자, 오메가분의 1은 안 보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오메가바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널 역수 취하면 그게 누구랑 같겠습니까? 바로 오메가랑 같겠죠. 그쵸? 그래서 오메가 바분의 1이 오메가라는 걸로 우리가 전부 다 싹 다 오메가로 형태를 바꿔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식은요, 어떻게 바뀌어집니까? 오메가분의 1이 오메가 제곱이니까 너는 오메가 제곱이고 결국 오메가 제곱의 제곱이라서 넌 오메가 4제곱이 됩니다. 그럼 오메가 바분의 1은 오메가랬죠? 너 오메가가 되고요. 너는 오메가의 제곱하고 요렇게 바뀌네요.
그러면 4제곱은 오케이, 오메가니까 야, 이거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참입니다. 자, 마지막 디귿이네요. 자, 요거는 필요 없는 건 좀 지우고. 자, 디귿은요, 이 형태부터 일단 바꾸고 좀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감이 옵니다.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은 자, 여기 우리가 요 친구들을 우변으로 넘겨주면 나오는 모양이죠. 즉, 너는 오메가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자, 요거 모양을 좀 우리가 다시 볼 필요가 있는데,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이건 두 근의 합이네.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 바는요, 지금 하나는 오메가, 하나는 오메가 바. 형태가 안 맞죠. 그럼 당연히 오메가로 바꿔야 되니까, 아, 오메가 바는 오메가 제곱과 같아. 그래서 너를 오메가 제곱으로 바꿔서 우리는 디귿의 식을 요렇게 오메가 제곱의 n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n제곱으로 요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너를 우리가 또 요 형태가 들어있게끔 마이너스 1의 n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의 n제곱이라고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결국 요렇게 같아지는 n에 대한 이야기인데 문제에선 뭐라고 설명합니까? 요걸 만족시키는 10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는 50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자, 여러분, 좌변과 우변이 이렇게 같아지는 현상은 언제 일어나겠나요? 바로 n이, 그쵸, 짝수일 때 우리가 얘네들이 성립한다라는 거를 볼 수 있죠. 어차피 오메가 2n제곱은 똑같이 있는 거니까 얘가 1이 되면 같은 거냐, 그죠? 그래서 결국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 짝수는 50개다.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5번이 되는 겁니다.